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뭐 엄마 아빠든 그 외 많은 어른분들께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불경기잖아요. 제가 스무 살 넘어서 경제활동을 슬슬 시작할 때쯤부터 어른들한테 진짜 한 번도 안 빠지고 매년 들었던 말이 불경기다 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매년 매 순간 불경기라는 말을 들으면서 살아왔는데 그럼 경기가 좋았던 적은 도대체 언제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일단 저는 정치 같은 거 관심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해요. 솔직히 지금도 정치 같은 거에 관심 가진다고 해서 제 삶이 풍요로워진다고 생각도 안 하고 제 인생이 달라질 거란 생각도 안 합니다. 그냥 온전히 제가 보고 겪은 걸 통해 불경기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려는 건데, 물론 어느 누군가는 정치적인 부분 때문에 혹은 무언가의 큰 이슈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타격을 입는 경우가 있을 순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한 일반적인 경우에는 맨날 불경기다 불경기다 하면서 나라 탓하고 경기 탓하고 앓는 얘기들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경기가 안 좋아도 항상 잘 되는 곳은 있었잖아요. 그쵸? 하다못해 코로나 때도 잘 되는 집은 뭐래도 잘 됐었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죠. 항상 불경기라는 얘기를 들었어도 주변에 보면 결국 입에 풀칠하는 집은 뭐래도 풀칠하고 잘 되는 집은 뭐래도 잘 되는데, 이 불경기라는 말이 아예 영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찌 보면 업자들의 하나의 방어수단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단 말이죠. 왜냐면 어차피 삶이란 게 개개인의 주관이니까요. 맞죠? 간단한 예시를 들면 코로나 때문에 제한이 엄격했을 때 그때를 생각해보면 음식점에 시간 제한 걸려서 장사가 힘들 때 다들 배달 뚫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전해 듣기로는 배달업자 쪽이랑 배달 용기 같은 걸 다루는 업체? 아무튼 뭐 배달에 필요한 관련 업자들은 초반에 돈을 엄청 벌었다고 들었어요. 그럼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불경기였을까요? 다른 업자들은 다 어려웠다고 할 순 있었어도 이 사람들은 아마 기회였다고 생각할걸요? 결국 어떤 직종이든 간에 자영업자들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내가 바라보는 경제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타투뿐만 아니라 음식점, 미용, 영업, 서비스 뭐든 잘 되는 사람들은 뭘 해도 잘해먹고 잘 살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향이 아예 없다고 할 순 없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은?
결국 내가 어떻게 장사를 하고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따라 내 매출과 내 삶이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영상의 결국 핵심 포인트는 불경기라면서 남 탓하고 손 놓고 있을 시간에 내가 하는 일을 어떻게 하면 더 발전시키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를 고민하자, 약간 이런 뜻으로 한 얘기였고, 저보다 한참 윗선배님들 입장에선 삼십 대면 이제 어린 나이도 아닌데 아직 정치에 대해 잘 모르고 경제 사이클에 대해 모르면서 이런 내용들을 말한 게 답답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서민 입장에서 솔직하게 직접 봐온 모습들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라 그냥 아직 철이 덜 든 친구가 자기 생각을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제 입장에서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